네, 반갑습니다. 정암철학원입니다. 어, 술월경금 이제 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월이나 유월이나 이제 경금이 아주 강한 계절입니다. 이 술월은 비록 토의 계절이라고는 하나 아, 역시 금이 강한 계절이다. 금이 강하다라는 것은 금이 아주 단단하다는 얘기입니다. 단단하면 어, 원석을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기초가 탄탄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개념을 좀 잘 잡아야 되고요. 대신에 이 술토라는 글자를 보면 이 술토는 무토와 같은 산이기 때문에 무토, 큰 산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 이 중에는 정화가 있어야죠. 어, 물이 없습니다. 술토는. 물이 없는 땅이죠. 토 중에서 물이 없는 땅은 술토와 미토가 대표적인데 이 특징을 잘 알아야 됩니다. 물이 없다라는 걸 항상 머릿속에 잘 염두에 두고 있어야 사주가 어, 통변이 조금 더 가, 어, 진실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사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 같은 술월에 어, 술월에 이제 경금들인데 이것도 술월의 경금이죠. 근데 이제 시가 조금씩 다릅니다. 일단 사주의 그 공통보감에 나와 있는 원문을 한번 살펴보고 또한 이 술월 경금을 일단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경금, 술월의 경금은 무토 사령이라, 무토가 사령하고 있다. 아, 최파 토매금이로 항상 늘 두려워한다는 얘기죠. 토가 두터워서 금이 매금되는 걸 꺼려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은 땅 위에 나와 있어야 가치가 있지, 땅 속에 있게 되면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 관계를 잘 봐야 되는데, 의선용 갑소라. 그래서 마땅히 갑목으로서 소토를 해야 한다. 후용 임수요. 그 다음으로는 임수로서 씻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재미있는 개념이 나오네요. 경금은 임수로 씻어야 된다. 즉 금자출이라. 즉 이러하게 되면 금이 스스로 세상 밖에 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기, 견, 기토, 탁임이라. 이제 임수가 있어서 어, 경금을 씻었는데 이 기토를 보게 되면 탁임, 임수의 물을 물을 흐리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흐리기 때문에 좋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토를 보면 안 됩니다. 예.
상당히 좀 저기 하죠. 제가 이런 사주들 신금이었는데 이것도 제가 잘 아는 분의 사주인데 이 기토가 좀 안타깝죠. 이 저가 있어가지고 없었으면 참 좋은 사주가 됐을 건데 여명사주였는데 좀 안타까웠다. 이 사주가. 대표적인 게 이제 기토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아, 인감양투라 임수와 갑목이 투관되게 되면 임수와 갑목 경금이 과갑상이라, 역시 과갑이라는 것은 이제 자원급제한다는 얘기죠. 아주 좋은 명이 된다. 어, 이거는 맞습니다. 경금이 갑목을 홀로 보는 것과 임수가 투관이 돼서 동시에 보는 경우에는 사주가 그릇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해석이. 혹 갑투임장이라, 혹 갑목은 투관되어 있는데 임수가 지지에 있게 되면 향계 가망이라. 향계라는 것은 이제 지방의 그 우두머리를 얘기하는데 지방 관아의 우두머리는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갑목이 투관돼 있고 지지에 임수가 있는 경우. 갑장 임투, 어, 갑목이 이제 지지에 있고 임수가 천간에 있을 경우에는 음, 능공이네요. 이게 아주 좀 어려운 한자인데 능공갑모라, 능공갑모라고 하네요. 이제 이렇게 그 경금이 임수를 봤을 경우 능공갑모인데, 능공은 이제 무슨 벼슬 이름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어, 국자감의 무슨 벼슬 이름이라고 하는데 저도 처음 들어본 말입니다. 찾아봤더니 그러더라고요. 능공갑모, 국자감의, 국자감은 옛날에 국가에서 교육하는 국가교육기관입니다. 지금으로 하면 국립대 뭐 이런 거죠. 고려시대 국자감이 있었죠. 그래서 능공갑모, 아하, 이게 음, 지방 국립대 뭐 교수 정도 될 수 있다. 뭐 그 정도 해석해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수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설계시키니까요. 유갑모인, 갑모인데 임수가 없다. 유유학무, 비록 학문을 한다 하더라도 오직 그냥 학문에 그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임수가 갑목만 있게 되면 갑목인데 임수가 없는데 학문을 이룰 수 있다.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지지든 천간에든 임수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음, 제가 이런 명을 일찍이 보지를 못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경금 이렇게 이런 구조죠. 갑인데 경금 임수가 떴다. 근데 이제 지금 계절적으로 술월을 하고 있죠. 술월의 경금이 임수를 안 보고 갑목만 보게 되면 금극목을 계속 때리거든요. 목이 날아가는데 이게 어떻게 학문할 수 있는 사주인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유임무갑이라, 예. 임수가 있고 갑목이 없다. 막문의금, 막문의금이라는 것은 뭐 이제 의식과 복록을 묻지 말란 얘기죠. 음, 그래서 임수가 있게 되면 그냥 의금이라는 것은 좀 뭐랄까요? 어, 복록이 넉넉지 않다. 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임수만 있게 되면 합격이다. 뭐 그 정도 지금 얘기입니다. 인갑 양목. 근데 임수도 없고 갑목이 없다. 즉위 합격이라. 이럴 경우 합격이 된다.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임수가 있게 되면 부명들이 많아요. 실제로는. 혹 지성 수극, 혹 지지가 수극을 이루는 경우 병투구지, 병화가 투관이 돼서 구해야 한다. 차 인재 고매중이라 명중향녀라. 지지가 수극이 됐는데 병화가 투관돼 있게 되면 이러한 차인, 이러한 사람들은 인 재고, 재고매중이라고 그러죠. 이제 재주가 높고 무리 중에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무리 중에 뛰어난 재주꾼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 뭐 그 정도인데 그 명이 향녀, 향녀라는 것은 이제 자기 고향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고향에서 소문이 나는데 뛰어난 인재로 소문이 난다. 어, 이거는 조금 음, 글쎄 이렇게 수극을 이룰 경우에는 지지가 어차피 술월이기 때문에 아, 이런 가능성은 있겠네요. 이 구절은 다른 계절은 몰라도 술토가 있기 때문에 이 해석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예. 불경계수, 계수를 천간에서 보지 않는다면 일반 가화라. 일반 가화는 조그만 벼슬에 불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혹 사주 무다금왕이라. 사주에서 무토가 많아서 금이 왕해지는 경우, 이제 인수가 강한 경우죠, 이럴 경우. 그래서 금이 강해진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전무갑임자, 갑목과 임수가 아예 없게 되면 주규 을옥 역불능구라. 을옥은 있다 하나 불능구, 오래 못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금은 임수와 갑목이 있는 게 좋다. 근데 무토가 너무 많은 것도 꺼리한다. 뭐 그 얘기입니다, 지금. 혹 경무 다 이 무임갑자는 우한지배. 이제 경금과 무토가 이렇게 많은데 임수하고 갑목이 없게 되면 우한지배라고 하죠. 우한지배는 뭐 이제 어리석을 우자에 완둔할 완자인데 어리석고 우둔한 무리란 얘기입니다. 이것도 그대로 해석하면 좀 문제는 있는데 아, 고집이 엄청 세다는 얘기죠, 지금. 그렇게 되면 제가 이런 명을 좀 알고 있는데 아, 있는 그대로 설명해 주기가 참 어렵죠, 이런 사주들. 근데 뭐 토생금으로 금이 토다 매금돼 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 예, 이 정도입니다. 자, 여기 두 개의 사주를 제가 이제 그 했는데, 일단 그 자평진전 궁통보감의 평전, 평전은 상서라는 벼슬 난 사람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남명의 사주죠, 당연히. 이 사주에서 길씨는 술중의 정화가 당연히 이제 천간에 떴어야 되는데 뜨지를 못했습니다, 이 사주는. 근데 운이 남방으로 가죠. 그래서 병정화 남방운으로 가서 사오미, 사오미로 가기 때문에 금이 좀 뭐 뭐랄까요, 관이 좀 살아났다고는 볼 수는 있는데 이게 조금은 원칙적으로 말하게 되면 좀 문제가 있죠. 이게 갑목이 살지에 앉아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고, 갑목은 신에서 절지네요. 절지에 앉아있는 게 아니고 저 갑목이 쇳덩어리, 바위 밑에 지금 앉아있는 겁니다. 저게 신금이 쇳덩어리죠. 그래서 힘이 없어요. 저 갑목이. 갑목이 힘이 없다라는 것은 이 갑목을 직업으로 선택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불거집니다. 파산돼 버려, 파산. 그래서 돈 가지고 뭐 할 생각하면 안 돼. 이런 사주들은 돈 많아지면 목숨이 가게 돼 있다. 이런 형태 사주들입니다. 그래서 강한 금이 수라는 글자가 원국이 없죠. 지금 보면 무식상, 무식상 구조인데 수가 없게 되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토, 토에 의해서 금이 지금 매금되어 있는 형태죠. 지금 네, 매금이 되어 있습니다. 매금은 돼 있으나 월 시간에 갑목이 소토시키려고 하는데 소토가 그렇게 잘 안 되죠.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문제가 많은 사주다. 뭐 어쨌거나 상사라는 벼슬까지 했다고는 하니까 아, 뭐 크게 저기 하진 않은데, 일단 대운을 보게 되면 이 사주가 과연 언제 좋겠냐는 거죠. 대운을 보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이론과 어, 또 실제 보는 관법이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뭐라 말할 수는 없으나 제가 딱 봤을 때는 여대운이 제일 좋죠. 임계대운. 여, 여기에 금목상징하거든. 이 사주 보면 이제 금목상징 사주 정확히. 이럴 경우에는 통관되는 물이 있어야 된다. 통관되는 물. 물이 들어와야 사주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임계대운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원국의 이 갑경충이 아주 안 좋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화, 관살운이 오게 되면 이제 어, 경금이 날뛰질 않죠. 예, 그래서 좋은 거고, 요때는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군겁쟁제 형상도 있고 갑을이 뿌리 내릴 탕이 아주 안 좋죠. 그래서 뿌리를 못 내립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사주들. 그래서 좀 문제가 있는 사주에 속한다. 아, 자, 요 사주는 이제 이 사주와 이 사주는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지만 많이 다릅니다. 요 사주는 임수가 그래도 있어요. 가을에 방국을 이루고 있죠. 완전 이 사주들 신유술 금국인데, 이렇게 방국을 이루게 있게 되면 옛날에 이제 사주척경에는 이복동생 형제가 많다고 그랬죠. 아주. 그래서 그것도 좀 문제는 있죠. 이 사주 딱 보면. 네. 일단은 이렇게 보면 경금과 임수가 아주 좋은 글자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을목인데 갑목은 신금에 앉아서 힘이 없고 이 사주는 을목이 또 유금에 앉아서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 을목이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언제 문제가 될 거냐라는 대운을 짚어야 되는데, 을 들어오는 대운이 아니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 사주는 지지의 포인트가 있다. 을목에 뿌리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예. 뿌리 없이 허공에 떠 있을 경우 뿌리가 들어오면 이 금의 목은 완전 죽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게 대표적으로 언젠가요? 바로 인대운이죠. 그래서 이때 대운이 아주 안 좋은 대운입니다. 천간에 병화가 떠서 아주 좋을 것 같으나 뿌리를 달고 온 병화예요. 아주 좋은 건 맞아요, 이게. 근데 요, 요 글자 때문에 이 인목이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예, 이때 실제로 자살하신 분인데 재물탕진하고 요 대운에는 무조건 숨어 지내야 돼요. 숨어 지내라. 이게 많은 저기가 있는데 절 같은 데 가서 이제 마음 수양하는 게 최고입니다. 이럴 때는. 그러면 목숨 부지는 가능하다. 뭐 이런 식의 해석들도 있는데요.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죠. 뭐 절에 가라고 가겠습니까? 이렇게 사주 구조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조금은 불미하게 돼 있다. 이 임수도 좋은 글자지만 힘이 없어요. 이 사주 가만히 보면 임수가 힘이 없는 사주입니다. 왜냐하면 토극수 받고 있어가지고 이 식상이 죽은 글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좀 많이 그릇이 다운됐다. 술월의 경금은 괜찮아요. 근데 일지와 시지에 좀 조후되는 글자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바람에 좀 불미한 명이 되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사주는 성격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 사주는 화가 없죠. 관살이 없습니다. 힘이. 관의 힘이 없게 되면 사주가 어떻게 될까요? 관의 힘이 없다. 그러면 자기 고집대로 밀어붙인다. 밀어붙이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네. 그래서 썩 좋은 구조가 안 됐다라는 거 봐야 됩니다. 일단은 오늘은 술월의 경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술월은 토가 왕한 계절이기 때문에 어, 매금되죠. 매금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 매금을 안 좋다고 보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정도의 무술이 하나 떠 있고 경금이 있는데 여기에서 구조가 어긋난 거지. 그쵸? 이 무술 자체는 좋은 겁니다. 이거 희신이에요, 희신. 왜냐하면 술월부터는 물기가 이제 바짝 말라갑니다. 왜냐하면 수라는 계절을 맞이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 무토가 떠 있게 되면 이게 따뜻한 온돌방 역할을 합니다. 경금에게는. 그래서 무토 인수성이 떠 있으면 좋은 글자예요. 다만 일시에 이제 글자가 이게 보면 조금 어긋나서 불미하게 된 경우죠. 무술은 토생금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럴 경우는 목화가 조금 주변에서 도와줘야만이 상격사주로 바로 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사주들도 좀 되게 문제가 많죠. 남자로서. 궁합적으로 본다면 이 사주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남자들은 추천해주면 안 돼요. 여자 입장한테. 반드시 밖에서 외도하게 돼 있습니다. 구조가. 자, 이상으로 술월 경금을 어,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해월, 겨울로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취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